t 사 리하 이 i h a t j i s 펜 h i 가 a awak, pentas? Pentas, mm. aku balik ku. Ya, main ni main ni pentas. b a l i di Swam, e s o di s w a n 니가니니 아. 아오 디디, 나아가마이 나아 디디, 나다난 어? 나가마 어, 나아가마이, 가마 그러면 꾸야, 온나 펜탈하고 여기 펜탈하고 아하. 만나 하면 여기 어, 저는 여기 요거, 요거 나 포스코스 아, 아저씨? 어 이, 육, 육 해서 타난샤? 아, 아. 요, 요예 근데, 올서 아쿠 발리 감마의 프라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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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마이머 프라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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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이머따라이머프라이이거이거프라이거땅땅이머 땅땅 이이거이 어? 네. 아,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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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단장 어. 손님들 오시기 전에 그래도 막 다시 칠하고 막 이러니까 음. 괜찮아요 좀 활기 도는 것 같아요 우리도 저기 저 어르신들도 좀 다시 칠하고 그래 안 까졌지만 팡열 아빠 손 장어 공부하고 풀 사러 왔습니다. 풀. 로즈마리 여기 먹을 수 있는 풀이 있답니다 여기 다 먹을 수 있는 풀이 있고. 고마 이게 3 5 0페소에요아 어. 마용아빠. h e 이거로 뭐뭐살 건데요? 로즈마리랑 어. mm -hmm. uh, 아, 레몬? s 칼라만 칼라만 씨? 아, 칼라만 씨. 레몬셋도. 아르골라 있네. 이건 뭐야? 민타? 음, 스피어민트 음. 그거 아니야? 페퍼민트. 이거 이거 사야 돼. 페퍼민트. 어. 파이브 제로? 이건 바질이고. 뭐. 바질은 나, 나는. 안 해도 될것 같죠 형 보통 음료 에 넣는 거 아니에요? 맞아 두개 아우 기 좋아 아 두아 페퍼민? 장호 일로 와 와. 와. 야 냄새 같은데? 와 장호가 손으로 이렇게 살살, 살살. 냄새나지? 딸기가 있네? 스트로베리가 있어 어 스튜베리. 딸기가 있어 Just the water? Oh, uh. Just to be? Every mm? morning? No, Every buntak? Mm. Only one time? One day, one time? Oh, uh. Or shadow? Sunlight or shadow? Light. Sunlight. Sunlight? Mm. Okay, oh, I eat it. How yeah. much? 100 and that. Number one? 50. How 슈커 뭐 이런 것도 있나 딸기도? 모르겠어. 한거 하나 사봐요. 근데 오빠 이거 이것도 향이 달라. 아 이게 타임이야? 아 그런가봐. 이거 이거 이거. 타임. 타임도 필요해? 어. 어떻게 어. 쓰냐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아빠 래 그래, 그래, 일단 켜고. 키워도... 더워? 강우 여기 앉아 있어. 들어. 뭐야? 음. 뭐야, 오케라, 링꽃. 여기 네? 앉아, 앉아 있어도 된대. 앉아, 앉아. 앉아. 모래 같아. 어, 모래야, 괜찮아. 앉아 있어, 잠깐. 상추다. 우리 전에 상추 잘 심었는데. 그치, 상추 잘 먹었는데. 그거 수영장에서 키워야 되겠다. 로즈마리. 응. 큰 걸로 사? 어, 큰게나요 그러다 심심하면 번식하고 올들이 띠띠? 딜리 항료 뭐야? 이거 이거 떼리 언들에다 잡고야. 아꼬페리 났구나. 지시기 아, 3g 3g 1g. 1g. 아 살라마. 이거, 이거 하나 해. 이걸로 해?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laughs> 어, 그게 그게 이쁘다. 당오에. <laughs> 딸기? 딸기 케이크? 딸기 케이크 어디 있어? 우리 딸기 빌려주고 뭘 하나 하고 빌고 여기 하다잖아 딸기를 빌려주고? 응. 아니 나중에 딸기를 키워보자. 여보야, 딸기 하나 사볼까? 아. 어. 뭐야 <laughs> 우사 스트로베리? 아빠 텐데? 어, 가보자. 뭐야? 스누나스스트로스누 스누트나 스누나스누나스누나 스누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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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나 스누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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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트나 스누트나 랑누트

Papa nak minis ya? Mau apa? Anu mandi di situ ya? Nah, asyik Mau apa? Ketu, Ipa licun diri. Ah. Papa gip nih ke... No. Sintu anak sir. Asyik nih. Asyik Oh, asang. Asin... Oh, ya, rasanya. Nah. 아, 그래. 아, 그나 아, 그래. 아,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 아, 그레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이나 어. 아, 그래. 아, 그래. 아, 오래 아, 그어 아, 그래. 아, 그래. 아, 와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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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아, 아, No swimming b u l l s Because Corinthians uh, always overflow. s soon, m uh, a n g u d a l e x p u e d c h a n Why? That go, n change. That i m e Soon, you go, a n d then Tano. Strawberry. Strawberry. 아빠 닭기 어디다 놨어? 닭이 이거 안에 있지? 닭이야, 닭이, 닭이, 닭이가, 닭이가, 닭이, 닭이, 닭이 닭이. 천천히 위에 안 떠, 밑에 안떠이게 빨래 잘 마르게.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오케이. 주세요. 엄마가 넣을 거예요. 나 네? 여기. 네, 주세요, 장호야. 엄마가 넣을 거예요. 아 여기. 아. 일어있어 어, 주세요. 여기, 여기, 여난난 염소도 매. 가자. 어. 블루티비. 블루티비. 직접 만든 배이굴 이거리라고 써, 얌빵. 스. 스. 나 스. 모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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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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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까지 가면 다 되겠다. 오케이 까내 내일, 내일. 내일까지 하면 되겠다. 응. 응. 엄마. 오늘? 엄마 뿌이데라 맞나? 맞말 어, 어, 내일 이거 하고 그다음에 저쪽 하고 그렇게 하면. 일한다 아, 배란 베란다해네 샤, 샤, 로또. 있네 샤.. 샤.. 로또 마할로 n i 100. 1 0이1 0 민지바. 0 1 0데 이거 또약 사야 돼. 아0 1리 단발. 아, 잠발 내가 이랬어. 라 i n i s h f e r t i 아, f e 라이저 l i z e r first. 이거 아 i 어. 아아 i n i s h Fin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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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i n i 더러워졌잖아요. 응. 그리고 저쪽은 아예 안 칠했고 그라인도 한번 치칠놓으면 조금 더 깔끔하죠. 칼카야 어디가? 호만나? 응. 어, 어, 케이라 호만나나. 투데이 피니쉬. 아! tomorrow also work. Puede. Oh, yeah. Okay,

아 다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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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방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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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방이다. 고토 is 고요다 고요다. 어 고요다 두 개들 고요다 두 개들. 어예방어 예시방 고요다. 아 미샤야. 그래 우리 7시 근데 가긴 가야 될것 같아. 고요다 고요다 엄마가비